마이크 다 가까이 대고 동작구청에 뭐 큰 목소리 할게요. 자, 인사했다. 소개.
동작구청의 장도연, 김희선.
반나래 정혜란입니다.
네. 한 번 더 해보세요. 한 번 더. 자, 인사했다. 큰 목소리로 소개.
동작구청의 장도연, 김희선.
반나래 정혜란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다음 분 나오겠습니다. 나가시고 말없이 인사하시고요. 소개.
안녕하십니까. 흑석동에서 직장 다니고 있는
안녕하십니까 빼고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 하지 않습니다. 네.
흑석동에서 직장 다니고 있는 락커 임형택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 하지 마시고 이름만 얘기할게요. 맨 마지막입니다 라고만 하면 됩니다. 자, 다음 분 나오겠습니다.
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. 당신이 무너지는 못하리라. 국뽕소년 윤세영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천천히 하세요. 다음 분 나오겠습니다.
인사. 저희는 동작구의 심폐소생술을 전파로 온 동작구 보건소 동작걸.
성함 얘기해야 돼요. 우리가 자막을 넣으려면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는. 어, 아, 소개.
인생을 폼나게 살려고 도전하는 사당동 주부 허정숙입니다.
어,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해보세요. 천천히.
인생을 폼나게 살려고 도전하는 사당동 주부 허정숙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다음 분 나오겠습니다. 나오세요. 네. 인사.
공주에 계신 할아버지 할머니께 깜짝 선물로 준비한 노량진 이동의 귀염둥이 남매 이혜진.
열정 없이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. 이성용입니다.
<laughs> 인사하시고 소개.
최초의 대학, 최고의 대학, 숭실대로 와!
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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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할게요.
네, 제발
천천히. 네.
아빠가 좋아하는 노래자랑 나왔어. 하늘에서 응원 많이 해줘. 엄마 잘 모시고 살게. 참가번호 십사 번 이현옥입니다.
네, 뭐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할게요.
오늘도 넌 나를 위해 딴 생각을 하지 마. 나를 나를 가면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. 이런 내 마음을 난 가끔 날 유혹해 흔들릴 때도 있어. 나에게만 있는 그녀처럼 그렇지만 포기라고 하면 나에게 더 이상 눈을 보면 없어. 그냥 떠나버릴 거야.
도대체 왜 이럴까? 누가 좀 알려줘봐. 왜 자꾸 어두워만 지면 밖으로 나가는지 모르겠어. 오늘은 또 어디서 누구를 또 만날까? 분명히 어제처럼 별볼일 없이 끝날 테지만 오늘 밤에 이 세상에서 아, 저기 밝은 하늘 모두 다 나의 세상이니까.
처음에 그러니까 이거 이 춤이 있는데 그 처음만 좀 끝까지 그냥 원래 와가지고 한 번 더 따라다 한 번 더 했거든. 그래서 이제 제가 허리 꺾고 하는 이거를.
네. 자, 우양우 앞으로 가.